가요 무대에서는 젊고 유려한 보컬들이 어우러져 멋진 음악적 그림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조명이 꺼지고 함성이 터지면 정서주가 서도는 한국 트로트계의 끝없는 여정에 의미심장한 각인, 관객들의 마음에 잊지 못할 이름이 될 것입니다. 가수 정서주가 서도는 무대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력, 사랑을 보여주는 공연의 밤을 함께했습니다. 정서주는 음악가로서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명감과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이돌 배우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 노력과 끈기가 성공의 문을 여는 열쇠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도는 형으로서 정서주에게 끝없는 응원과 격려를 해줍니다. 신나는 댄스부터 심오한 음악까지 그들은 함께 수준 높은 공연을 만들어 관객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정서주가 서도는 끊임없는 열정과 투지로 트로트를 사랑하는 관객들의 열기와 기대를 불어넣는 감동적이고 인상적인 공연의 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광활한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불빛은 많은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모든 멜로디는 부드럽게 청중을 매혹적인 세계로 데려갑니다. 정서주가 서도는 두 개의 작은 불길처럼 공연의 반 분위기를 밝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서주에게 모든 무대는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재능과 부지런함으로 그녀는 새로운 얼굴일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영감과 희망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연예계의 힘과 잠재력을 잘 아는 엠씨 김동건은 정서주를 한국 트로트의 미래라고 표현하며 거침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자신감과 비전은 정서주에 대한 칭찬뿐 아니라 트로트계의 유망한 젊은 얼굴들의 매력에 대한 긍정으로 이어졌습니다. 변화된 가요 무대 세계에서는 뛰어난 젊은이들이 많지만 여전히 전문성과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가요 무대의 특별 기획에는 십사 세 트로트 듀오 정서주가 선배 가수 서도의 등장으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정서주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했습니다.